안녕. 응? 어, 저녁 먹으려고요. 요즘에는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한 끼만 먹게 되네요. 그냥 자연스럽게 일일 일식 하게 되네요. 오늘은 계란, 간장, 볶음밥. 계란을 다섯 개. <laughs> 다섯 개 정도는 먹어줘야죠. <laughs> 원래는 음, 그 다른 반찬 여기에다가 그 토종닭 삶아놓은 거 고기, 어, 고기 닭다리살하고 그 날개, 닭날개 이런 거 좀 골라놓은 거 있거든요. 그거 같이 먹어주려고 했는데 단백질 <laughs> 한꺼번에 너무 많이 먹는 것 같아서 오늘은 음, 계란, 간장 볶음밥만 먹고 닭고기는 다음에 먹을게요. 음, 맛있겠다. 음. 음. 음, 이거는 다 아는 맛이죠? 음? 고소하네? 왜 이렇게 고소하지? 식용유는 아보카도 오일 좀 넉넉하게 둘렀어요. 거기다가 계란 후라이 먼저 하고 계란이 어느 정도 익었을 때 음, 잡곡밥을 금방 한 건, 음, 밥이 엄청 고소해요. 구수하고 고소해요. 그래서 고소한 맛이 더 강, 많이 나나 봐요.